그는 그저 책상에 앉아서 다른 남처럼 저에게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를 죽이기로 했어요. 에? 갑자기? 아니, 루프를 끊을 생각을 해야지 직장 상사 죽일 생각을 하네? 와, 좀 더 가지고 놀다가 죽여버리지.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왈도쿤입니다. 오늘의 제가 준비한 게임 Good Job. 이번 게임은 특이하게 회사에서 직장 상사랑 같이 타임루프에 빠진 여인의 이야기를 그려낸 게임이에요. 자, 그러면은 오늘 준비한 이 굿잡이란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나는 같은 세상으로부터 환영을 받는다. 변화도 없다. 이런 아침에는 항상 무력감을 깨닫는다. 지금 얘가 반복되고 있는 걸 알고 있나봐. 뭐 어쨌든 그것에 대해 토라져도 아무것도 변하지 않겠지. 일하러 가자. 바로 일하러 가네. 뭐야? 갈까? 어? 검은색 페인팅으로 칠해져 있다. 너무 어두워서 유리와 혼동할 수도 있다. 그냥 검은색으로 칠해져 있나봐. 들어갑시다. Good morning. 오, 올리비아. 어, 뭐야 이 누님. 직장 상사인가? 부지런히 일하고 있는 올리비아에게 시선이 갑니다. 그녀 또한 꽤 지루해지기 시작했지만 몇몇 루프들은 어? 죽었대요. 야, 설마. 야, 지루한 나머지 네가 끝장내버린 거야? 아, 사고였다고? 멍청한 사고였대요. 그녀는 미끄러져서 책상에 머리를 세게 부딪혔죠. 도울 방법도 없이 피를 흘리는 걸 지켜보는 것 뿐이었어요. 그것이 나를 무력하고 나약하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날 너무 불안했습니다. 그녀가 살아있는 것을 보았을 때 제 등줄기를 타고 내려오는 떨림을 결코 잊지 못합니다. 그녀는 그저 책상에 앉아서 다른 남처럼 저에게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를 죽이기로 했어요. 에? 갑자기? 솔직히 지금쯤이면 이게 제 하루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가 되었어요. 아니, 루프를 끊을 생각을 해야지 직장 상사 죽일 생각을 하네? 와, 좀 더 가지고 놀다가 죽여버리지. 가위가 눈에 띄네요. 가위를 가져가시겠습니까? 와, 아 설마 약간 그 사장님 죽이기 옛날 게임 마냥 다양한 제품들로 막 저질러 버리는 건가? 이건 뭐지? 어? 웬 꾸러미가 방 한가운데 있습니다. 어, 저건 우리의 새 선반이야. 우리 오래된 선반이 너무 흔들려서 새 걸 샀단다. 누가 물어봤어요? 아, 왜 이리 까칠해? 이 우산을 보고 있으면 제가 읽은 소설의 한 장면이 생각납니다. 누군가 날카로운 우산 끝에 찔린 것 같아요. 이 선반은 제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 뭘 넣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꽤 비어있어요. 어, 안에 뭔가 있나요? 내 시선이 올리비아에게서 스쳐갔습니다. 내가 여기에 뭔가 있는 척하면 그 여자 아마 여기로 올 거예요. 이 커피는 올리비아의 값나는 물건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목마르세요? 당신의 컵의 일 번이 뭘 의미하는지 궁금해요. 아, 세계 제일의 동료! 좋은 사람인데? 제일 처음 발견한 과일을 한번 써봅시다. 쉬운 길로 가서 찌를 수도 있어요. 아니면 다른 데 쓸 수도 있고. 응? 뭔가 필요한 거 있어요, 엘렌? 당신이 원한다면 기꺼이 도와드릴게요. 아니, 이렇게 좋은 사람을 찌르겠습니까? 야이씨, 이거 직장 상사 루프 갇혔을 때 이런다고?
나는 아무 말 없이 가위를 꺼내 그녀의 목을 베었어요. 오! 충격을 받은 그녀는 상황을 파악하고 애쓰면서 저를 빤히 쳐다봅니다. 아, 뭐, 아! 어떻게 하는 게 위로가 된다 해도 여전히 너무 지저분해서. 어, 끝났는데? 에? 뭐야? 이대로 끝이야? 어? 여기엔 눈에 띄는 것이 없다. 어, 잠깐만. 야, 지문이 생겼는데? 원래 이거 클릭 못했잖아. 전 이 옷장에 많은 일상용품을 가지고 있어요. 어쩌면 여기 있는 게 저한테 도움이 될까요? 자세히 보니까 제 시선에 데오드란트가 떨어진 게 보여요. 음, 아마 그걸로 아주 창의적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데오드란트를 얻었다. 일단 가. Good morning. 이 사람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아, 대사가 반복되는구나. 당신을 만나서 정말 기뻐요, 엘렌. 아, 올리비아 이렇게 좋게 말해주는데. 이걸로 한번 해보자. 이 선반에 올리비아를 부르시겠습니까? 좋아. 그는 재빨리 일어나 직접 보았습니다. 뭐가? 난 아무것도. <gasps> 그래, 내가 바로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 안에 있는 것은 꽤 괴상하다고 말이야. 야, 이건 좀 너무하잖아. 데드 엔드 오. 다시. 어, 뭐야? 나의 도움이 필요한 거야? 뭔데? Oh my God. Darling, 정말 고마워. 당신의 도움으로 저는 이 실험이 성공할 것이라고 확신해요. 어? 뭐야, 무슨 의미야? 이 실험이 성공할 거라는 게 무슨 의미지? 이제 뭐로 또 해치울 수 있나? 이 선반은 꽤 오래되었어요. 솔직히 금방이라도 추락할 것 같아요. 올리비아를 여기로 불러서 선반을 밀면 되겠는데? 올리비아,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어, 물론이죠. 불쌍한 올리비아. 그녀가 그것을 찾고 있는 동안 나는 재빨리 옆으로 옮겨서 선반을 밀어버린다. 그녀의 시체는 선반 아래에 묻혔습니다. 그녀의 긴 머리만 흘러내리고 있어요. 이것은 의외로 쉬웠어요. 데드 엔드 포. 아니, 이게 왜 반복되지? 이 데오드란트를 어디다 쓸까? 어? 올리비아는 이 서랍에 많은 잡동사를 넣었어요. 뒤적거리다가 흥미로운 걸 발견했어요. 라이터. 영화에서만 보던 건데 탈취제와 함께 쓰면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난 재빨리 라이터의 한 손을 들고 내 탈취제를 다른 손에 들고 있다. 뭐야? 아니, 너무하네. 데드 엔드. 아니, 어, 뭐야? 어, 누구세요? 아, 그게 언니에게 일어나는 일이군요. 그녀가 프로젝트를 끝내기도 전에 죽었다는 것은 정말 비극적인 일이에요. 아, 그리고 잊기 전에 다시는 자살하려 하지마. 알겠어? 아니, 뭔데? 어? 얇고 두꺼운 연필을 위한 연필깎이가 있다. 뭔가 이걸로 할 수 있는 거 있나? 어?
어? 새로운 거 생겼어요. 저는 손에 든 샤프너를 들고 우산 끝을 깎기 시작했어요. 올리비아가 놀라서 저를 쳐다봐요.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제가 재미있는 걸 읽었는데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 보고 <laughs> 싶어요. 야, 올리비아 입장에서 얼마나 미친년으로 보일까? 난 일어서서 우산을 <laughs> 펼쳤다. 헉! 그녀가 어떤 반응을 보이기도 전에 뾰족한 끝이 그녀의 가슴을 뚫었습니다. 헉, 피 묻었어. 제 작은 실험이 효과가 있었던 것 같네요. 아주 도움이 되었어요. 얼마나 미쳐버린 거냐고! 에, 가위의 용도가 뭘까? 뭐야? 어! 가위가 있었지? 맞네. 새로운 용도를 찾았네. 가위를 쓰시겠습니까? 나는 가위로 테이프를 잘랐습니다. 안쪽에는 튼튼한 나무로 만들어진 널빤지가 있었어요. 저는 판자 하나를 손에 들고 올리비아를 향해 한 걸음 내디딥니다. 어, 왜 그래? 벌써 그 선반을 세우고 싶어요? 그 멍청한 질문이 그녀의 입을 떠난 것처럼 널빤지가 그녀의 머리를 때립니다. 그녀의 생명이 없는 몸이 바닥을 놓았습니다. 막다른 골목 투. 아니, 뭐 아직도 있어? 좋은 아침. 무슨 일이에요? 무슨 기분 나쁜 일이 있어요? 당장 그 입 좀 다물어. 네 입에서 또 다른 말이 나오는 걸 참을 수가 없어. 아, 제가 뭘 잘못을 했나요? 지금까지 참을 만큼 참았다고. 타임루프에 갇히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기나 해? 난 올리비아를 땅에 던지고 그녀의 배 위에 앉습니다. 헉! 목 조른다. 난 그녀의 목에 내 손을 단단히 얹고 목을 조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당신 이것조차 기억 못하겠지. 이 말과 함께 나는 의식을 잃고 그녀 위로 넘어진다. 의식을 잃었는데? 당연히 여기서 일어나야겠지. 좋은 아침. 네 목에 그 자국. 어? 잠깐만! 목 조른 자국 있어. 뭔데 루프가 안 된 거야? 어제는 흔적을 남겼던 것 같아요. 이런 일은 전에 일어난 적이 없어요. 예, 왜냐면 전 보통 다음날 전에 어떤 증거라도 정리하거든요. 솔직히 전 당신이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결국 당신의 코드가 엉망이 되었고 모든 것이 모두. 어, 뭐, 뭐라고요? 암호? 무슨 소리를 하는 거죠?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그럼 우리가 정말로 타임루프에 있는지부터 설명해. 당신이 모든 것을 기억하는 것 같으니까요. 타임루프요? 아, 어제도 그런 말을 하셨죠? 하지만 당신의 질문에 대답하자면 아니요. 우리 둘 다 정확히 오백이십팔 일 동안 여기 있었어요. 아니, 올리비아 씨! 오백이십팔 일 동안 당해준 거야? 어, 어떻게 아직 살아있죠? 그런데? 난 올리비아의 복사본이야. full name이네, 올리비아 원스턴이. 그녀는 죽음을 극복하고 불멸에 도달하기를 원했던 연구원이었어요. 그럼 당신은 그녀의 복제인간인가요? 아직은 아니에요. 저는 사실 안드로이드입니다. 제가 그녀의 기억을 가지고는 있지만 제가 그녀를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녀는 당신을 만들어냈고. 에? 내가 올리비아를 안다고? 당신들은 연인이었어요. 뭐야, 백합이었냐고. 내가 그녀를 알 뿐만이 아니라 우리 둘이 사귀었다고요? 아, 그럼 왜 제가 그녀를 기억하지 못하죠? 언스터가 나와 달리 널 안드로이드로 만들었어. 넌 한땐 진정한 인간이었지만 그녀는 실수를 했고 모든 것이 끔찍하게 잘못되었죠. 결국 언스터를 손으로 목숨을 잃었죠. 그의 언스터브스 자매가 연구를 시작했고 우리를 그녀의 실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일은 꽤 엉성했고 그것은 당시의 정신적 불안정과 기력상실을 초래했죠. 그래서 난 로봇이 되었고 내 애인을 죽이고 실험실 쥐로 전락했다? 당신을 그렇게 힘들게 해서 정말 미안해요. 아니, 이때까지 다 죽여놓고 사과하면 다 되나? 어, 엘렌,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존재하는 이유는 당신이에요. 당신이 날 학대하든 말든 다 똑같죠. 저에게 잘해주는 것만으로 만족합니다. 아, 뭐야. 만약 제가 보상해드릴 일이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그는 시선이 창문에 멈출 때까지 방을 둘러봅니다. 밖에 뭔가 있나요? 솔직히 말하자면 이 장소에서 제 인생은 내내 갇혀 있었어요. 나랑 같이 여행을 할 수 있냐고? 어? 잠깐만, 그, 그거요? 네, 항상 그러고 싶었어요. 항상 이곳을 떠나서 언스터의 기억 속에 있는 더 많은 세상을 보고 싶었죠. 하지만 당신을 그냥 여기에 두고 가면 전 절대 행복해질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그게 당신이 원하는 거라면 그렇게 하죠. 여행은 좋은 것 같으니까요. 어딜 가든 전 당신과 끝까지 함께 할게요. 아, 이렇게 해서 아, 끝이 났습니다. True end. 아, 진엔딩을 봤네요. 어, 재밌네. 그러니까 버려진 로봇들끼리 순회를 찍는 것 같아. 서로가 로봇이었잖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인디게임 굿잡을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유바 재밌었습니다.